순돌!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어디를 가쇼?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어디를 가는 거죠? 순돌이 영월에 왔습니다. 영월. 고시동굴에 왔어요. 순돌이는 조씨.
영, 영.
뜨든. 힐링. <laughs> 점숙시내 도착했어요. 점숙시내는 이렇게 맹자, 방울이, 몽실이 세 마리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요. 순돌이는 몽실이가 있어야 돼. 순돌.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애기생이야. 애교가 진짜 많아요. 사람을 너무 좋아해. <laughs> 짜잔. 이건 초보 운전 순돌맘이 긁은 상처. 등등. 순돌, 순돌. <laughs> 몽실, 방울아. 방울아. 방울이의 꼬리가 멈추지 않아요. 순돌이는 탐색하느라 정신이 없어요. 순돌. 순돌 나가고 싶은가 봐요. 순돌? 네. 우와. 아가. 꼬칠꼬칠. 아기 감기 걸렸니?
너무나 좋은 액자예요. 아이 귀여워. 신달. <laughs> 야, 아이 귀여워. 으야 으야. <laughs> 아 귀여워. 에이 귀여워. 아이고 애교쟁이야. 아니? 파인애플. 파인애플 씨. 파인애플 씨 꽃이 폈네요. 와! 야, 신난다. 예.
그래, 기다려.